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호야김의 뒤를 잇는 왕 여호야긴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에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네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어, 요시야 왕은 요시야 왕은 그 시대에 참 특별한 왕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을 때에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한 왕이 요시야 왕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요시야는 그런 왕이었지만 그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요시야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던 유일한 왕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순종했지만 그의 자녀들은, 요시야의 아들들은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습관이다 라고 지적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듣지 않았던 것입니다. 둘째는 그러나 어렸을 때에는 어떻게든 부모가 부모의 권위로 어떻게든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는 이 악한 본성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습관을 갖게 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해야 할 일입니다. 자녀들이 다 커버리면 그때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손을 떠난 뒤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 손에 있을 때 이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남유다의 왕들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이십이 절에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어제 백향목으로 왕궁을, 큰 집을 짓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는 남유다의 왕을 가리키는 것이죠. 남유다의 왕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남유다의 왕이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죄악을 범한 대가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때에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이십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고니야의 다른 이름은 여호야긴입니다. 여호야김, 아버지 여호야김은 바빌론이 침공할 때 죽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을, 고니야를 왕으로 세우는데, 이 여호야긴이 이십사 절 하반절에 나의 오른손에 인장반지라 할지라도, 인장반지는 쉽게 말해서 옥새와 같은 것입니다. 왕권을 상징하는 도장입니다. 그렇게 소중한 존재라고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이 말씀하신 대로 나중에 보면은 여호야긴은 왕이 된 지 삼 개월 만에 바벨론에 잡혀갑니다. 이십육 절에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고니야는, 여호야긴 왕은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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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아멘. 이 여호야긴은 바벨론에 잡혀가서 삼십칠 년 동안 감옥살이를 합니다. 그러니 자녀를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야긴의 대가 끊깁니다. 바벨론 왕은 여호야긴을 잡아가면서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시드기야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남유다와 함께 멸망의 길을 가는 남유다의 왕들을 보았습니다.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여호야긴, 고니야는 요시야의 손자입니다. 이들은 다 한결같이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싫어하였고 이것이 습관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지막은 무엇이냐면 멸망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생명을 얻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은 멸망한다라는 사실을 아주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이 분명한 사실을 기억하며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하나님 말씀 듣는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손을 벗어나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멸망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기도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우리와 우리 자녀들 모두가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남유다의 왕들이 가는 마지막 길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길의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싫어하고 싫어하는 습관을 갖게 된 데에서 비롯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세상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생명을 떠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